안녕하세요. C 플러스 인터내셔널의 현학봉입니다. 오늘도 반갑습니다. 오늘 팔 회차 아, 건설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FIDIC이 그 발표한 여러 계약 조건들이 있는데 그 계약 조건들에 대해서 간단간단하게 좀 살펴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혹시 오늘 동영상을 보시다가 궁금하다라고 하시면 좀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상세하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이해하셔야 될 것은 FIDIC은 건설 계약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누고 있어요. 하나는 시공계약을 위한 계약 조건들이고요. 또 하나는 용역을 위한 계약 조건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고 있는 그 슬라이드가 그 FIDIC이 에, 그 발표한 여러 계약 조건들을 정리를 해본 겁니다. 첫 번째 나와 있는 것이 이제 서비스라고 돼 있죠. 그것이 바로 용역을 위한 계약 조건이고요. 그 가로 안에 보면 White Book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 FIDIC은 그 자, 자기들이 발표한 계약 조건들 표지에 색깔들을 달리하고 있고 그 색깔의 이름을 가지고 계약 조건들이 구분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용역을 위한 계약 조건은 지금 딱 하나이고요. White Book 딱 하나이고 그 밑에 있는 것들 여섯 가지인데 그 여섯 가지들은 전부 시공 행위가 있는 계약, 시공 행위가 이루어지는 그런 계약에 적용될 목적으로 어, 그 발표된 계약 조건들입니다. 어, 지금 그 보시고 계신 그 슬라이드가 그 FIDIC 시공계약, 시공계약에 적용될 수 있는 어, 그 계약 조건들을 좀 정리를 해본 겁니다. FIDIC이 가장 먼저 발표한 계약 조건은 어, 그 제일 위에 있는 Red Book이에요. Red Book 천구백오십칠 년도에 발표가 됐고요. 어, FIDIC은 어, 대충 그 개정을 십 년에 한 번씩 해왔습니다. 그래서 Red Book은 천구백오십칠 년도에 초판이 나왔고 육십구 년도 이 판, 칠십칠 년도 삼 판, 팔십칠 년도 사 판 이렇게 오다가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에, 아주 대대적인 개정을 합니다. 그 계약의 구성이라든지 내용들을 상당히 많이 이제 그 변화, 변경을 시켜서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원래는 이제 사 판이, 아, 오 판이 돼야죠. 팔십칠 년도 사 판이 나왔으니까 오 판이 돼야 되는데 상당히 많이, 예, 그 어떤 구조적인 변경, 내용적인 변경을 시키, 시키고, 어, 다시 초판부터 일 판부터 다시 시작합니다. 그래서 구십구 년판이 지금 이제 일 판이 됐고요. 이천십칠 년도에 개정된 것이 이제 이 판 이렇게, 예, 그 불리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그 바로 밑에 거 보면 이제 Yellow Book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어, Yellow Book은 어, 옛날 거죠. 어, 육십삼 년도에 초판, 팔십 년도에 이 판, 아, 팔십칠 년도에 삼 판까지 왔다가 이것이 천구백구십구 년도 Red Book으로 통합됩니다. 그것도, 어, 천구백구십구 년판이 예, 초판으로 시작된 이유가 되겠는데요. 여러분들 보시면 Red Book에 그, 예, 옛날 거, 옛날, 어, Red Book의 제목을 보시면 Conditions of Contract for Works of Civil Engineering Construction. 그러니까 옛날 Red Book은 어, Civil Engineering에, 에, 적용될 수 있는 계약 조건이었어요. 그 당시 civil이라고 하는 것은, 어, 건축까지를 포함하는 어떤, 어, 그런, 어, 그 의미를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옛날 Yellow Book을 보면, 어, 어, Conditions of Contract for Electrical and Mechanical Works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이것은 어, 전기 기계 쪽, 어, 공사에 적용될 수 있는 계약 조건. 그러니까 옛날 계약 조건은, 어, 작업의 특징에 따라서, 공사의 특성에 따라서 계약 조건을 달리 만들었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 구십구 년도 초판 Red Book을 보시면 제목이 Conditions of Contract for Construction이야. 그냥 Construction. 그러니까 이것이 토목이 됐건 건축이 됐건 기계가 됐건 전기가 됐건 간에 그냥 이, 이 계약 조건 하나로, 어, 다 적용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바꾸는 거죠. 바꾸는 거. 그러면 그 어떠한 경우에 이 Red Book이 뭐 토목, 건축, 기계, 전기 아무 때나 적용될 수 있는데, 에, 그렇다고 해서, 어, 어, 아무 형태의 계약 조건이나 다 적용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그 천구백구십구 년판 Red Book은 설계에 대한 책임이 발주자에게 있는 경우에 적용될 수 있는 계약 조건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밑에 있는 Red Book을 보시면 요거는 이제 하청 계약 조건입니다. Subcontract로 되어 있죠. 어, 그리고 이 하청 계약 조건은 그 FIDIC 그 원청 계약이 그 FIDIC 계약 조건을 쓰는 경우에 적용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 이제 원청 계약이 어, FIDIC 계약 조건이 아니다라고 하면 이 하청 계약을 그대로 적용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어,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Pink Book이라고 써져 있는 게 있는데요. 이 Pink Book은 어떤 경우에 적용될 수 있는 거냐면 그 옆에 쭉 보시면 엠디비 Harmonized Edition이라고 써져 있죠. 이것은 뭐냐면 개발은행들, 엠디비라고 하는 것이 Multilateral Development Bank, 예를 들면 아이비알디, 세계은행, 어, 그 다음에, 어, 에이디비, Asia Development Bank, 아시아 개발은행, 에, 뭐 European Development Bank, 또는 최근에 중국에서 만들어 놓은, 중국 주도해서 만들어 놓은 거죠. 에이아이아이비, 어, 어, Asia Infrastructure Investment Bank, 이것도 엠디비입니다. 그, 그래서 그런 개발은행들 용으로 어, FIDIC이 만들어 준 거예요. 이천십 년도 어, 삼 판이 현재 지금 나와 있고요. 어, 이천십칠 년도에 그 다른 계약 조건들이 변경됐음에도 불구하고 이 Pink Book은 아직 개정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이해하셔야 될 것은 이 Pink Book은 어, 기본적으로 그 Red Book과 내용이 같아요. 다만 Red Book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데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기반을 하고 있는데 은행들이 요구하는 것들을 좀 반영을 시킬 겁니다. 그러니까 Pink Book도 Red Book과 마찬가지로 설계에 대한 책임이 발주자에게 있는 경우에 적용될 수 있는 계약 조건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엠디비용, 개발은행용, 어, 그, 그 계약 조건은 이 Pink Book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 그 design build라든지 turnkey 이피씨용으로 만들어진 그런 은행용 계약 조건은 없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 design build나 turnkey EPC 그 계약을 하는데 엠디비용으로 사용하고 싶다라고 하게 되면, 어, 다른 계약 조건들, 나중에 설명드릴 밑에 있는 어, design build용 어, 계약 조건들을 어, 은행 요구 조건에 맞춰서 수정해서 사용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Blue Green Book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것은 그 Dredging and Reclamation Works, 그러니까 준설 매립용 계약에 특화된 계약 조건입니다. 이건 이제 해상 작업이 들어가기 때문에 선박이 들어가죠. 그래서 어, 이런 어떤 어, 특별한 계약 조건을 만들어서 사용하도록 이렇게 하고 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있는 것이 이제 Orange Book인데, 그 Orange Book은 뭐냐면 Design-Build나 Turnkey, EPC 계약 형태에 적용될 수 있도록 만들어진 계약 조건이에요. 이건 이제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첫 판이 이제 작성이 됐는데, 이게 구십구 년도에 전면 개정을 하면서 이 Orange Book을 두 개로 잘라냈습니다. 어, 옆에 보시면 하나는 Yellow Book이고, 어, 그다음 하나는 Silver Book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Yellow Book, Yellow Book의 제목은 Conditions of Contract for Plant and Design Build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여기 Yellow Book하고 저쪽 위에 있는 옛날 Yellow Book하고는 완전히 다른 겁니다. 그래서 어, 요 Yellow Book은 Design-Build, 그 다음에 제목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어, 밑에 있는 Silver Book은 어, EPC Turnkey 프로젝트를 위한 계약 조건이다. 구십구 년도에 발표된 Yellow Book과 Silver Book은 둘 다 설계 책임이 시공자에게 있는 그런 계약에 적용될 수 있는 계약 조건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 그러면 어느 경우에 Yellow Book을 적용하고 어느 경우에 Silver Book을 적용하느냐, 어, 여기에 대해서는 조금 이제 좀 시간을 우리가 좀 갖고 얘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다음 동영상을 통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Yellow Book과 Silver Book이 어떻게 다른지, 원래 처음에는 이제 Orange Book을 시작했던 거예요. 이러, 이랬던 것을 Yellow Book과 Silver Book으로 나누어서 경우에 따라서 적용될 수 있게끔 이렇게 해놓은 거죠. 아주 간단하게 얘기하면 risk allocation, 계약 조건에 들어가 있는 발주자와 시공자 간의 리스크가 좀 다르게 분배되어 있습니다. 그렇게만 이해를 하시고요. 어, 다음 시간에 좀 더 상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 구십구 년도 초판 Yellow Book과 Silver Book이 이천십칠 년도에 같이 위에 있는 Red Book과 같이 개정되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개정판에 대해서도 좀 설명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상당히 좀 개정된 내용이 많아요. 그래서 이거는 좀 잘라서 나중에 좀 천천히 기회가 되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구십구 년도에 Short Form of Contract라고 하는 Green Book이라고 하는 것을 발표했는데요. 이것은 굉장히 작은 공사, 그러니까 오십만 불 이하짜리 또는 공사기간이 뭐 육 개월 이하짜리 아주 규모가 작은 공사, 이런 공사에 적용될 목적으로 발표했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작은 공사이고 금방 끝나, 끝나기 때문에 그 복잡한 계약 조건들 다 필요 없다. 그러니까 아주 핵심적인 계약 조건들만 가지고 계약 조건을 구성하자. 이렇게 해서 발표한 것이 바로 Green Book이다. 그러니까 소규모 공사에 적용될 수 있는 계약 조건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밑에 있는 이제 Gold Book, 마지막 나와 있는 거.
이 Gold Book은 이천팔 년도에 그 발표가 되고 아직 이제 개정이 안 돼 있는데 이것도 뭐 개정이 돼야 되겠죠. 어, 왜냐하면 어, 위에 이천십칠 년도에 그 Design-Build Turnkey EPC 계약 조건이 개정되었기 때문에 이것도 개정돼야 될 것 같습니다. 이 Gold Book은 design build에 operation을 붙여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design build와 operation까지를 어, 그 적용하는 그런 계약이, 계약이, 계약이라면 Gold Book을 사용해라, 이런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그 이해해야 될 건 뭐냐면 이 Gold Book은 이제 operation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아, 이것이 뭐 비오티나 비티오나 비티엘이나 뭐 민간투자 사업에 적용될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에, 그런데 적용할 수 없습니다. 이 Gold Book은 그 재원, 공사 그 재원을 에, 발주자가 전부 다 마련하고 어, 발주자가 그 집행하는 그런 계약. 그러니까 어, 우리가 비티오나 비티엘이나 뭐 이런 것들은 어, 시공자가 이제 금융을 만들어내고 operation을 통해서 수, 얻는 수익을 통해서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가져오고 어, 다시 발주자에게 돌려주는 이런 거잖아요. 그런데 이 Gold Book은 design build도 시공자, 아, 발주자 돈으로 집행을 하고요. Operation도 그 operation에 그 소요되는 비용을 발주자가 지급하는 겁니다. 아, 이거 오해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Gold Book은 재원 마련을 어, 전부 발주자가 하고 시공자가 또는 operator가 design build operation에 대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이런 계약에 적용될 수 있는 계약 조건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아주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렸는데 어, 이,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나중에 좀 복잡한 것들은 어, 다른 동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